먼저 이십사 평형은 오억 팔천에서 육억 육천, 삼십사 평형이 칠억 오천에서 팔억 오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고덕그라시움 입지뿐 아니라 단지 내 아름다운 조경과 다채로운 커뮤니티로 여유로운 주간경을 누릴 수 있어 거주 만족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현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보유 중이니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오 호선 상일동역이 도보권인 초역세권 단지이며 일 단지는 지하주차장이 지하철역과 연결됩니다. 또한 지선, 간선, 마을버스 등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이고 지하철 구 호선 연장 호재도 품고 있습니다. 자차 이용 시에는 고덕로, 올림픽대로, 제이 순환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상가도 여러 개이며 규모도 커서 실세권 입지를 누릴 수 있습니다. 병원, 음식점, 학원, 은행, 지하에는 지에스더 프레시마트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모두 입점되어 있고 상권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강동 경희대병원, 이마트 모두 도보로 갈 수 있으며 고덕 생활권 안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어 생활 반경이 아주 우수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동명근린공원, 샘터공원, 방죽근린공원, 명일근린공원 등 사계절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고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동에 따라 강덕초, 고덕초로 배정이 되고 외에도 고덕중, 명일중, 배재중, 배재고, 광문고, 한영외고 등 명문학군이 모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있고 학원가도 모두 가까운 우수한 교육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푸르름이 짙어지는 싱그러운 오월입니다. 따스한 오월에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